이제 스마트폰은 언제 어디서나 소지하는 필수품이 되었습니다. 쓰임새 역시 날로 확장되어 가고 있죠. 여러분은 이제 또 하나의 새로운 스마트폰 활용 기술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게임, 피트니스 등 인터랙티브 컨텐츠들은 대부분 별도의 모션 인식 장치를 활용합니다. 디바이스 간의 호환성은 제로에 가깝고 공공장소에서 다수가 참여하는 복합 콘텐츠에는 적합하지 않은 방식이죠. 성균관대학교 홍광석 교수팀이 개발한 모션인식 플랫폼은 독특하고 창의적인 방식으로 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누구나 소지하고 있는 스마트폰으로 즉석에서 게임에 참여할 수 있으며 특히 공공장소에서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운영되는 콘텐츠에 매우 적합한 기술입니다. 본 기술은 서버단의 모션인식 플랫폼과 스마트폰에 설치되는 클라이언트 소프트웨어로 구성됩니다. 추가로 필요한 장비는 일반 규격의 웹캠뿐입니다. 게임에 참여하기 위한 아이디 등록 과정은 아주 간단합니다. 스마트폰을 켜고 카메라 앞에 서는 것만으로 완료되죠. 이후 모션인식 시스템은 각각의 스마트폰 화면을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등록 시 화면 크기와 위치를 기반으로 현재 스마트폰의 삼 차원 공간 좌표를 추정하며 삼 차원 각도는 물론 공간상의 이동 상태를 매우 정밀하게 추적합니다. 현재 동시 추적이 가능한 스마트폰의 개수는 최대 네 대이며 향상된 시스템 성능을 가정할 때 이론상 최대치는 여덟 대에 이릅니다. 본 기술에는 모션인식 플랫폼의 활용도를 제고하는 추가적인 기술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색상 디지털 코드를 이용한 광학통신 기술이죠. 스마트폰 화면에 고유의 패턴을 가진 알지비 색상을 발광시키면 모션인식 플랫폼은 프레임당 사십 바이트의 정보를 인식하게 됩니다.
별도의 프로토콜을 개발해 대용량 정보 전송도 가능케 했습니다. 수많은 실험과 연구를 통해 최적화된 패턴과 색상값 범위를 설정함으로써 다양한 광조건에서 안정적인 통신이 가능하며 phone to phone은 물론 phone to server, server to phone, 양방향 통신이 가능해 게임 참여자의 아이디 등록은 물론 일대일 개인 통신, 일대다 무선 통신 등 목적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응용할 수 있습니다. 기존 모션인식 기술이 폐쇄적이고 전문 분야에 국한된 것에 반해 본 기술은 모션인식을 보다 개방된 환경에서 다양한 분야에 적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모션인식을 위한 별도의 디바이스 개발이 필요치 않으며 고가의 카메라도 필요치 않습니다. 오로지 개인의 스마트폰과 일반적 규격의 웹캠만 있으면 되죠. 특히 플랫폼 형태로 개발되어 스마트폰 모션인식을 활용하는 다양한 응용 프로그램을 보다 쉽고 빠르게 개발할 수 있도록 합니다. 본 기술은 정밀한 모션인식을 요하는 특화된 콘텐츠보다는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는 개방형 콘텐츠에 적합합니다. 온 가족이 함께하는 게임은 물론 과학관, 박물관의 참여형 체험 콘텐츠, 박물관, 유적지 등의 일대다 콘텐츠 전송 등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카메라가 탑재된 스마트 티비의 경우 스마트폰 모션 인식으로 리모컨을 대신할 수도 있으며 이외에도 출입문 보안장치, 근거리 광학통신 앱 개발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본 기술은 에스씨아이급 논문 세 편을 포함해 총 여덟 편의 논문을 통해 학계에 보고되었으며 학술적 가치를 입증했습니다. 총 일곱 건의 특허 등록과 두 건의 특허 출원을 통해 산업재산권도 확보한 상태입니다. 본 기술은 여러분께 새로운 가능성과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